지난 7월 6일 용산구청 모습입니다. 용산구청 곳곳에 구청 소속 공무원들이 배치돼 있습니다. 담당 업무만으로도 바쁠 구청 공무원들에게 때 아닌 동원령이 떨어진 이유는 지난달 7일 보석으로 풀려난 이후 출근을 강행하고 있는 박희영 용산구청장 사퇴를 촉구하는 이태원 참사 희생자 어머니들의 동태를 살펴보기 위해서입니다. 구청 공무원 90여 명이 유족 안전, 직원 보호를 한다는 명목으로 매일 3교대 근무를 서고 있는 겁니다. 일주일에 동원되는 공무원만 450여 명, 용산구청 전체 공무원 866명 중 절반 이상이 사실상 박희영 구청장 보호와 유가족 감시에 동원되는 셈입니다.
엄마들이 매일같이 이렇게 찾아오니까 저 엄마들 어떻게 제지할까 그것만 생각하는가 봅니다. 저희가 이렇게 엉덩이를 들어봐요. 저분들이 10명 쭈르륵 모여들 거예요. 제가 그걸 보고 놀랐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뭐 한 번이라도 움직이하면 이렇게 다 몰려드는지. 화장실 가는데 다 봐요. 몇 층 가는지. 그리고 밑에 가잖아요. 또 있어요. 보잖아요. 그럼 또 볼일 보고 나오잖아요. 그러면 제가 몇 층을 누르는지 그것도 보고 또 카톡으로 다 주고받아요. 이게 사람이 할 짓입니까 이게? 할 일이 그렇게 없습니까? 네, 저희는 구청장만 사퇴하면 여기 올 일도 없습니다. 저희가 여기를 왜 와요? 오기도 싫어요, 여기는.
참사에 책임을 지기는커녕 보석으로 풀려나 출근까지 강행하는 박희영 구청장을 보다 못해 지난달 8일부터 출퇴근 저지에 나선 이태원 참사 희생자 어머니들. 참사가 발생한 지 9개월 가까이 지났지만 어느 것 하나 제대로 밝혀지지 않은 현실이 믿기지 않습니다.
근데 어떻게 된 게 이 나라는 그 누구도 국가가 부재했다는 거는 인지라는 거는 인정하는데 그 누구도 그 어떤 사람도 처벌받은 사람이 없습니다. 어떻게 해야 합니까, 어머니들? 봐주십시오. 한 번만이라도 들여봐 주십시오. 그것뿐입니까? 아이들을 다 산산이 흩어나왔습니다. 이태원의 원효로 체육관에서 신원조회를 다 했다고 하는데 저는 송파구입니다. 그런데 그 아이는 양지에 가 있었습니다. <laughs> 저 너무 원통합니다. 분합니다, 어머니들.
제가 할 수 있는 게 고작 이거밖에 없답니다. 보수 유튜버들이 와서 저한테 반말을 합니다. 너무 가까이서 찍지 말아달라고 해도 가까이서 찍고 있습니다.
박희영 구청장 출퇴근 저지에 나선 이태원 참사 희생자 어머니들을 대하는 용산구청의 행태는 기가 막히다는 이야기로도 부족합니다. 경찰 기동대를 동원하거나 멀쩡한 정문을 폐쇄하는 것도 모자라 지난 5일에는 이태원 참사 희생자 어머니들을 막겠다며 용산구청 2층 종합민원실 출입문을 봉쇄하기까지 했습니다.
책임을 분명히 져야 하는데 양심 선언은 이제 우리나라에서 찾아보기 힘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자기의 잘못에 대해서 설명을 기대도 하지 않지만 변명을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보석으로 5천만 원을 풀려났다? 그러면 우리 애들 159명이 인당 30만 원입니다. 그 미래가 찬란했던 아이들이 인당 30만 원의 값어치를 가지고 그 사람들이 풀려난다는 거 도저히 용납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박희영을 잡으려고 하는 게 아니고 박희영부터 우리가 책임을 묻고 늘어져야, 이유를 묻고 책임에 대해서 이렇게 물어보고 사퇴 이유를 우리들이 여기에서 주장을 해야.
용산구청 관계자는 보도자료 외에는 추가로 밝힐 입장은 없다고 밝혔습니다.
근데 저희 따로 달리 입장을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유가족분들 좀 출입을 막으시는 좀 이유가 있을까 싶어서요.
그때 저희가 홈페이지에 보시면 당초에 막게 된 경위부터 해서 알려드립니다로 게시해 놓은 내용이 있어요. 보도자료 게시판 보시면 초기에 이렇게 조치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랑 해서 게시한 게 있으니까요. 그거 외에 달라진 사항이 없습니다.
유가족들이 시위를 한다는 이유로 구청 공무원들이 동원된 사례가 있는지, 시기와 방법을 협의해 유가족과 만나겠다는 입장은 변함이 없는지, 보수 유튜버들을 동원한다는 의혹 등에 대해 추가로 질의했지만 제대로 된 답변을 들을 수는 없었습니다. 지난달 30일 이태원 참사 특별법이 패스트트랙으로 지정됐지만 진상규명과 책임자 처벌은 여전히 갈 길이 먼 상황입니다. 박희영 용산구청장을 비롯해 최원준 전 용산구 안전재난과장, 이태원 참사와 관련한 경찰 내부 보고서를 삭제한 박성민 전 서울경찰청 공공안녕 정보외사부장과 김진호 전 용산경찰서 정보과장, 이태원 참사 당시 현장 경찰 대응을 지휘한 이임재 서울 용산경찰서 전 서장과 송병주 전 112 치안종합상황실장이 모두 보석으로 풀려나 유가족을 허탈하게 만들었습니다. 박희영 구청장 출퇴근 저지에 나서는 이태원 참사 희생자 어머니들은 보수단체와 보수 유튜버들에게 2차 가해와 각종 고발까지 당하는 상황.
이태원 참사 1주기를 앞두고 있는 가운데 시민들에게도 지속적인 지지와 연대를 호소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사전 네이버를 찾아봤어요. 사과란 무엇인가. 그랬더니 사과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용서를 구하는 것이라고 적혀 있더라고요. 생각해보니까 그럼 사과를 안 했네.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도 않았고 저희에게 용서를 구하지도 않았거든요. 그냥 언론 플레이 한 거고 대통령으로서 형식적으로 지나간 사과가 아닌가. 그것만이라도 원칙에 입각한 사과란 무엇인가를 국민분들께 알려드리고 싶어요. 내가 굳이 알리지 않아도 네이버에 찾아만 봐도 사전에 들춰만 봐도 그럼 대통령은 사과하지 않은 게 맞네. 유가족들이 하는 말이 맞네. 라고 많은 공감해 주실 것 같아요.
시민언론 더탐사 김준수입니다.
오늘도 시민언론 더탐사 그리고 스튜디오 더탐사 두 군데를 통해서 동시에 라이브 진행 중이고요. 스튜디오 더 탐사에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말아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리고 스튜디오 더탐사 스태프들이 저한테 간곡히 부탁을 했습니다. 예, 스튜디오 더탐사 구독과 함께 슈퍼챗 후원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